누가복음 4장 31절부터 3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이제 가버나움으로 오셨는데요. 안식일에 가르치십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는 뜻이겠죠. 그런데요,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그 이유가 뭔가? 권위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라. 권위라고 하는 엑수시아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권위, 권세, 권능, 힘, 능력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권위, 권세, 권능 뭐 이런 뜻으로 번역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능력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 말씀 속에서 권세와 능력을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저자 직강 뭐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것을 그 성경을 친히 가르치신 것과 같습니다. 저자가 직접 강의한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 다른 사람이 기록한, 다른 사람이 지은 책을 가르치는 것과 자기가 직접 지은 책을 가르치는 것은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말씀을 가르치시니 당연히 그 말씀 속에서 권세와 능력을 느끼고 경험하는 거죠. 그뿐 아니라 그 가버나움 회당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다른 어떤 반응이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그 말씀에 권능이 있으니까요, 귀신이 반응을 합니다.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소리친 거죠. 우리를 멸하려고 오셨습니까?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여러분, 이 귀신은요, 귀신이 하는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때의 도둑은요, 마귀를 가리키는 겁니다. 마귀가 온 것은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그걸 위해 온 거예요. 우리에게서 생명을 도둑질하고 우리의 자유를 도둑질하고 그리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그 목적 때문에 온 거란 말이죠. 귀신 들린 사람이 자기 인생을 제대로 살아갔겠습니까? 단적인 예로 마가복음 5장에 보면 거라사 지방에 군대 귀신 들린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요, 날마다 자기 몸을 상하고 해하고 그랬단 말이죠. 무덤가에서 홀로 살고. 여러분, 그 인생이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가족들하고 함께 살지 못하고 떨어져서 무덤가에서 홀로 사는 데다가 날마다 자기 몸을 해치고 상하고, 많은 귀신이 들려서 군대 귀신이라고 불렸는데요. 그게 귀신이 하는 말이란 말이죠. 한 일이란 말이죠. 단적으로 가족을 해체시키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떨어뜨리고 몸을 해치고 상하고 죽이고, 그게 귀신이 하는 일입니다. 오늘날에도요, 사람들이 싸우고 또 갈라지고 서로 해치고 자신을 망가뜨리고 하는 그 속에는 귀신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분열과 갈등, 싸움과 분쟁, 그 속에는요, 마귀가 역사하고 있어요. 반대로 주님이 오신 것은요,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더 풍성히 누리게 하시는 분이시고요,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는 분이시고 사람들과 사람들을 화해시키는 분입니다. 그게 에베소서 2장의 메시지예요. 우리를 화목하게 하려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사람들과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고, 그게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요, 그 귀신을 향하여서 명령하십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령하세요. 창조주 앞에, 하나님의 아들의 명령 앞에 그 귀신이 복종하지 않을 리가 없죠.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귀가 하는 일을 끝장내려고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끝장내시고요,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가버나움 회당에 있던 귀신 들린 사람이요, 치유되고 회복됩니다. 오늘날에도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세요. 우리 안에 있는 마귀의 일들을 멸하십니다. 미워하고 원수 맺고 그런 일들을 멸하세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뭐예요? 화해하고 싶고 서로 용서하려고 하고 미안하다 말하려고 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면요, 내가 용서하지 못하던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서로 원수 맺었던 사람들이요, 서로 화해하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면요, 우리 마음에 자유를 느낍니다. 우리가 매였던 것으로부터 자유케 되고요, 죄책감과 모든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됩니다. 우리 마음에 기쁨이 회복되고요, 우리 안에 생명이 넘쳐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그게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주님의 말씀을 또 전하는 거죠. 우리 속에 자꾸 미워하고 분노하고 갈등하고 그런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셔서 마귀를 몰아내시고 우리 안에 온유하고 평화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넘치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용서할 수 없었던 사람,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 그 사람 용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수 있는 일이고요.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빛으로 임할 때 우리가요, 비로소 용서할 수 있게 되고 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요, 더 이상 마귀의 일을 우리에게 우리가 허용해서는 안 돼. 우리 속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누군가를 향한 분노가 일어나고 그럴 때 그걸 허용하면 안 됩니다. 그게 마귀의 일이거든요. 우리를 자꾸 망가뜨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걸 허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주님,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자꾸 생깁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제 속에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정말로 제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화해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주님이 우리를 도우신단 말이죠. 주님은 우리 안에 있는 마귀의 일들을 멸하시고 우리 속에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하십니다. 그 은혜를 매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주님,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 땅에서 몰아내시고 성령의 불같은 영으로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이 땅의 갈등과 분열과 분쟁과 싸움을 끝장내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화평과 평강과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은혜를 힘입어 그 평화의 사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자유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도 자유케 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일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